안녕하세요, 카프렌즈입니다. 오늘 저희 소나타 뉴라이즈가 팔렸습니다. 팔리면서 매입된 차량이 바로 캐스퍼 터보 밴입니다. 캐스퍼 터보의 밴, 정말 생소하죠? 있습니다. 기존 캐스퍼의 일 점 영 출력보다 더 좋은 출력을 가진 터보 모델이고 이 인승의 화물로 쓸 수 있는 밴 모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최초 등록, 주행거리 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방금 매입한 겁니다. 차주분께서도 원래 차량 관리를 좀 하시는 분이고 엔진오일도 제때제때 잘 간 차량이죠. 이 차는 캐스퍼 밴 터보 모델입니다. 추가 옵션은 베이직 플러스와 캐스퍼 액티브 원, 그 다음에 시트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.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품목이 들어가 있는데요. 전방 충돌 경고, 전방 충돌 안전, 차선 유지 보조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해서 보험료는 더 저렴한 차량이기도 합니다. 솔직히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최초 등록되고 주행거리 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나쁘면 이상한 거죠. 캐스퍼 액티브가 들어가고 시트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시트는 인조가죽이 들어갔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트렁크는 당연히 밴이라 이렇게 넓습니다. 화물로 쓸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이죠. 이 안에 깔개도 깔아놓고 쓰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, 특히 이런 밴 차량들은 여기 데미지가 되게 많아요. 특히 여기 휠하우스 쪽 전혀 없어요. 아주 말끔합니다. 지금까지 캐스퍼 밴 터보 모델을 살펴봤습니다. 상품화 정말 금방 끝날 거예요. 왜? 칠할 데가 전혀 없으니까요. 차량 상태도 좋고요. 에이에스 기간도 남아있고요. 정말 이런 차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. 상품화가 완료되는 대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